휴대폰이 연체돼서 막혔다? 신불자 또는 개인회생 중이라 본인 명의 개통이 안된다? 아니면 서브폰이 하나 더 필요하다. 새 기기 살 필요 없이 유심만 준비하면 지금 당장이라도 개통이 가능합니다. 바뀌는 것은 휴대폰 번호와 납부 방법뿐입니다. 지금부터 선불폰 개통 방법과 사용법을 간략하게 알려드릴 테니 필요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바로 개통 신청을 하고 싶으시다면 카카오 채널 선불폰픽을 검색해 문의 남겨주세요. 한눈에 정리된 개통 방법 매뉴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온라인 개통은 평일 주말 상관없이 오전 9시부터 오후 9시 50분까지 가능합니다. 연체 정지된 휴대폰도 사용 가능합니다. KT 바로 유심은 이마트24, CU, GS25에서 8,800원에 구매할 수 있으며 LG 모두의 원칩은 이마트24에서 8,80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두 가지 모델 외에는 선불폰 개통이 되지 않으며 KT 미나폰을 사용할 경우라면 이 경우에만 반드시 LG망 모두의 원칩으로 구매해서 개통하시기 바랍니다. 카카오, 토스, 네이버, 신한, 국민, 패스 인증서 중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이 세 가지만 갖추면 누구나 온라인으로 선불유심 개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먼저 앤텔레콤 멤버십 앱을 설치하세요. KT망을 쓰고 싶으신 분은 K망, LG망을 쓰고 싶으신 분은 L망 앱을 설치하시면 됩니다. 앱을 열고 신규 개통, 다음 화면에서 선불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 본인 인증을 완료한 뒤에 태블릿 번호 2293821을 입력, 새로 받을 휴대폰 번호를 선택, 유심 뒷면에 적힌 일련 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유심 번호를 잘못 입력하면 다른 유심이 개통이 되거나 신청이 반려될 수 있다는 겁니다. 꼭 두세 번 확인하세요. 마지막으로 요금제를 고르고 이름과 서명을 하면 신청이 끝납니다. 요금제를 추천드리자면 396 10.3기가 무제한 요금제가 가장 가성비적으로 뛰어납니다. 이어서 반드시 카카오 채널 선불폰픽에 승인 요청 메시지를 남겨주셔야 합니다. 승인 절차가 끝나면 본인 확인 전화가 오고 1, 2분 안에 개통이 완료됩니다. 개통이 완료되면 유심을 휴대폰에 꽂고 2, 3회 재부팅을 해주세요. 안테나가 잡히면 요금 충전 후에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선불폰은 말 그대로 요금을 먼저 충전하면서 쓰는 방식이라 전용 앱에서 실시간으로 잔액과 데이터 사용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원하는 만큼 직접 충전도 가능합니다. KT망은 1만원 단위로도 충전할 수 있어요. 잔액이 0원이 되면 정지가 되니 그 전에만 충전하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선불폰은 본인 명의만 확인된다면 연체 중이어도 당일에 개통이 가능하며 공기계나 중고폰, 심지어 연체폰까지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편리한 방법입니다. 궁금한 점은 카카오 채널 선불폰 픽으로 문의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